안녕하세요. 장비 렌탈 전문샵 무비파킹, 무파티비입니다. 오늘은 Canon C300 메뉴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만 빠르게 배워보겠습니다. 하나. 카메라 설정. 이 페이지의 셔터 모드입니다. 스피드는 육십분의 일 등 우리가 잘 아는 셔터 스피드 모드입니다. 앵글은 개각도입니다. Clear scan으로 설정하시면 헤르츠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. Slow는 셔터 속도를 삼십분의 일 혹은 십오분의 일 등으로 낮춰 잔상이 남는 저속 효과를 위한 모드입니다. 사 페이지의 에이에프 모드입니다. One shot은 포커스가 한 군데에 고정되며 연속은 인물 등의 피사체를 잡는 오토포커스 모드입니다. 오토포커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에이에프 모드를 연속으로 설정한 후에 렌즈의 설정 또한 에이에프로 바꿔주셔야 합니다. 오 페이지의 얼굴 인식 모드에서 에이에프 도중 얼굴 인식을 이용할 것인지에 대한 설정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. 칠 페이지의 흔들림 방지 모드입니다. 렌즈에 따로 stabilizer 모드가 있다면 끄고 아니라면 켜주세요. 렌즈와 바디 모드에서 흔들림 방지를 키면 오히려 더 심한 흔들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사전 테스트를 진행해야 합니다. 둘. Custom Picture. 씨피의 파일 선택에서 파일의 이필 로그 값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일 번에서 육 번은 이미 설정되어 추가 수정이 불가능한 custom picture들로 우측의 열쇠 모양을 통해 변경이 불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. 촬영 상황에 따라 원하는 대로 설정을 변경하고 싶다면 custom 파일을 선택한 후 편집에 들어가 감마와 color space 등을 설정해 주세요. 셋. 녹화, 미디어 설정. 가장 첫 번째 메뉴는 미디어 초기화입니다. 그 밑으로는 슈퍼 삼십오 밀리미터와 슈퍼 십육 밀리미터 중 선택하실 수 있는 센서 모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슈퍼 십육 밀리미터를 선택하시면 화각이 crop되며 보통 슈퍼 삼십오 밀리미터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. 녹화본의 포맷은 RAW 포맷과 엑스에프에이브이씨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RAW로 선택하신다면 해상도는 사 케이로 고정되며 bitrate 또한 수정할 수 없습니다. 포맷을 엑스에프에이브이씨로 선택하시면 해상도를 최대 사 케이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Bitrate 또한 수정이 가능해집니다. 두 개의 메모리 카드를 사용할 경우 A 메모리가 가득 차면 자동으로 B 메모리에 이어서 녹화가 되게 하려면 릴레이 기록을 켜주세요. A 메모리에 녹화하면서 B 메모리에도 동시에 녹화하시려면 dual slot 녹화 기능을 켜주시면 됩니다. 넷. 오디오. 오디오 입력은 일, 이 번 채널 그리고 삼, 사 번 채널 두 개로 나눠서 선택 가능합니다. 인풋 단자는 엑스엘알 단자 등을 이용한 오디오 입력, 마이크 단자는 wireless 등을 사용하시는 오디오 입력, monaural 마이크는 내장 마이크를 의미합니다. 다섯. 모니터링. 칠 페이지의 오에스디 출력을 보겠습니다.
연결하신 외부 모니터 라인에 따라 에이치디엠아이와 에스디아이로 나뉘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켜면 바디 엘시디에 출력되는 카메라의 정보값 등이 외부 모니터 쪽으로 동시에 출력됩니다. 기능을 끄면 정보값을 제외한 화면만이 출력됩니다. 여섯. 보조 기능. 이 페이지에서 peaking 조정이 가능합니다. 바디 엘시디뿐만 아니라 연결된 외부 모니터의 peaking 출력 여부도 정할 수 있습니다. 구 페이지에는 화면비 마커 설정이 있습니다. 색과 비율을 설정하고 나면 화면에 마커가 표시됩니다. 일곱. 시스템 설정. 첫 페이지에는 factory reset이 존재합니다. 두 번째 페이지에는 외부 모니터 송출에 대한 시스템 메뉴들이 있습니다. 모니터와 에이치디엠아이 동시 출력을 끄거나 킬 수 있습니다. 에이치디엠아이나 에스디아이의 출력 최대 해상도 설정도 있습니다. 최대 사 케이까지 가능하지만 연결된 모니터가 사 케이를 지원하지 않는다면 그보다 낮은 해상도로 출력됩니다. 모니터 출력 해상도는 최대 이 케이이지만 주로 풀 에이치디로 출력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와 에스디아이 모두의 경우에서 연결된 외부 모니터가 출력되지 않는다면 스캔 모드를 P에서 피에스에프로 바꿔주세요. 더 많은 카메라와 더 자세한 기능이 궁금하다면 댓글로 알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